<clears throat> 뜯어봤는데 이렇게 알차게 들어가 있네요. 아, 이거는 비지님이라고 유튜브, 다꾸 관련 유튜브 하시는 비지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 인스타에서 이벤트 하신다 그래서 이렇게 당첨돼서 받아봤고요. 그리고 이거는 직접 만드신 고무줄 곱창 밴드 있잖아요. 요즘 유행하는 거, 그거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선풍기 켜놔서 소리가 좀 작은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, 소리가 큰 거 <laughs> 양해 부탁드릴게요. 우선은 요거 먼저 이건 좀 이따 뜯어보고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. 조그만 거부터. 아까 <laughs> 노란색 이거는 편지라서 <laughs> 가렸고요. 그래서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. 뭔가 되게 많아서 아이고. 자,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마테, 피아노 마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. 스티커, 이쁜 스티커인데 되게 이쁘네요. 그리고 얘는 떡 메모지인가 봐요. 이렇게 to do 뭐 쓰는 거 메모지. 그리고 얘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렇게. 그리고 나비, 예쁜 나비 스티커도 주셨습니다. 그리고 잠시만요. 에차. 그리고 스티커 두 종이랑 예쁜 스티커, 감성 스티커 두 종이랑 그거는 떡 메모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종이 원서처럼 생긴 원서인가요? 떡 메모지고요. 그리고 얘도 떡 메모지인 것 같아요. 빈티지 떡 메모지랑 스티커들 주셨고요. 그리고 요 큰 게 좀 기대가 되긴 한데 큰 걸 조금 요 정도에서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
정리하고 얘가 한번 뜯어볼게요. 되게 많이 주셨어요. 그래서 뜯어볼게요. 아이고. 요렇게 생긴 건데 이거는 그 비지님이 하시는 그 만드신 그거 같아요. 그 뭐라 그러지? 핸드메이드 제품 파는 그런 거 같아요. 한번 풀어볼게요. 아, 잠깐만, 캡처. 자, 풀어볼게요. 너무 예쁘게 포장해주셔서 이거는 제가 이렇게 빼서 이 메모지는 잘 가지고 있을게요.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앞에서부터 보여드리자면 되게 뭔가 알차요. 이렇게 티켓들과 티켓이랑 그리고 이거는 저거 그 뭐지? 이렇게 생긴 이 뭐라고 해야지? 이름 제가 여기다 자막에 달아놓을게요. 그리고 여기 또 떡메, 그 티켓 떡메랑 이거는 저거 떡메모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빈티지 그냥 그 도일 페이퍼인가? 아, 그런 페이퍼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쁘다. 태그 그거 같아요. 이렇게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메모지들 이렇게 예쁜 메모지들이 담아져 있고 이건 떡 메모지인 것 같아요. 두께가 조금 있어요. 그리고 아이고 이게 또 있다. 이건 또 티켓처럼 생긴 거. 그 다음에 이것도 예쁜 뭐죠? 이름을 모르겠어요. 제가 <laughs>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그냥 그 빈티지처럼 생긴 거네요. 그 다음에 제일 큰 데를 빼보면 우와, 트레이싱지가 스티커네요. 트레이싱지처럼 생긴 스티커 한 장과 빈티지 제품을 주로 넣어주셨다고 하셨거든요. 이렇게 생긴 메모 스티커인가요? 스티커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종이인가요? 제가 빈티지 관련된 걸 잘 몰라서 이렇게 생긴 뭐 그 꾸미는 건가 봐요. 그리고 종이 원서 빈티지처럼 생겼어요. 색깔이 약간 이렇게 빈티지처럼 생긴 그 염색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종이 한 장 더 주셨고, 그리고 한지 재질의 종이 한 장과, 아이고 죄송해요. 넘긴 게 아니고 바람이 앞에 불어서 이것도 종이, 예쁜 빈티지 종이들은 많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이것도, 그 다음에 이거는 티켓 모양의 절취선이 되어 있는 그런 메모지, 똥메모지고요. 얘도 그런 두 종류 똑같은 거 티켓 모양의, 그리고 얘도 종이, 예쁜 종이들 얘 접어서 주신 거. 이거는 이렇게 생긴 종이인 것 같아요. 되게 많이 보내주신 다시 정리해볼게요. 정리해봤더니 요 정도 하나에 요 정도 많이 넣어주셔서 빈티지 제품들이 많아서 되게 잘 쓸 것 같아요. 이벤트인데 이렇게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하나 여기 다를 정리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. 정리를 하다가 이거 하나를 안 공개해드려서 요거는 보내주실 때 비지님이 만드신 곱창 밴드도 보내주신다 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. 이거 하리보는 먹으라고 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그 비지님의 만든 이거 그 뭐지? 핸드메이드로 만드신 것 같아요, 로고를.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 한 장과 곱창 밴드가 하나가 왔습니다. 되게 이쁜 곱창 밴드예요. 이렇게 넣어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, 비지님. 되게 짧게 찍었는데 되게 빈티지 같은 제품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비지님 유튜브도 많이 보러 가주시고 저 유튜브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